자, 이번에는 바하무트 2장 갈아서 롤랑 2장 만들고 그거 만들었어요. 미드 로얄 덱을 만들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안 돌아가는 것 같거든요. 진짜 이 플레이에서 나오는 노답감이라고 해야 되나? 노답의 느낌은 이게 사라지지가 않아요.
각오하십시오. 안심하십시오.
그래서 미친 것 같거든요.
금방 끝내드리겠습니다.
개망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은 계속 해볼게요. 저 이 덱 진짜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단 말이에요. 포격 넣고 로얄 넣, 그 뭐고 롤랑 넣고 하는 거 해보고는 싶었는데 2턴을 태창소 상대 칼날도치 아플 텐데 이러면 이거
태양의 빛을 믿으세요.
가웨인 나가면서 4턴에 딱 가웨인 나가고 애들 좀 코스트 좀 줄이고 하면은 그건 좋은데,
너 따위에게 잡힐 듯 싶으냐?
태양이 저물다니. 이럴 수가!
아 이것도 망했네. 상대가 훨씬 좋은데.
너 따위에게 잡힐.
일로 갑시다. 다음 턴에 가웨인 나가고 진화해서 치고 가웨인을 한 장 더 만들어야 되려나 이러면.
아가씨를 위해서라면 어디든 가겠습니다.
게르트
이럴 수가!
이거는 어쩔 수 없으니까 가웨인 나가서 진화할게요.
백전 백승.
승부를 내겠습니다.
길을 열어라.
있는 애들 3마리가 코스트 줄어드니까 다음 턴에 마르스에다가 선봉의 장군 갑시다.
저리 비켜라. 부디 무사하시길, 아가씨.
포격 지원에 진짜 지휘관 타입만 달려있었어도 진짜 갓카드인데
내게 걸맞는 전장이.
아쉽네요.
てめえの相手はこの俺だ。
복권 달아올랐는걸?
랜서로 잡네 이러면. 아, 개미쳤다.
태양이 진다.
정리 어떻게 하냐? 미쳤는데요? 상대
내게 걸맞는 전장이.
왕이시여, 당신의
너무 지랄하는데?
복권 달아올랐는걸?
바람대로 각오는 되셨습니까? 앞만 바람 뚫고 나아가겠다.
일단 마르스 잡아야 되죠?
복권 달아올랐는걸?
분량을!
복권 달아올랐는걸?
분량을!
모두 불태웠어.
마르스 잡는 건 잡는 건데 여기서 상대가 미쳤다고 명치만 좀 달리면은 져요. 답이 없어요. 진 거거든요. 그러면 아 어떻게 해야 되냐.
手抜けとして受け取るがい い。
이걸로 이거 잡을 거거든요.
왕이시여.
얘는 또 남고 3뎀, 6뎀 진화해서 때리면은
모두 불태웠어.
승부를 내겠습니다.
영치 치겠죠? 이거는. 그러면 루미너스에다가 화둔술 갑시다. 루미너스 나가고요.
둘이라면 분명 희망의 검을 높이 들어라!
화둔술로 이거 하고 진화시켜서
끝내겠습니다. 희망의 힘을 빛, 지금이야말로 빛을.
이걸로 이거 잡고 이걸로 잡고 그 다음에 명치.
仕事は終わった。
알베르 나오면 졌네요. 미쳤다. 알베르 나올 거 무서워서 그렇다고 멜리사를 던져야 됐다. 그건 또 자존심이 아니잖아요. 뭐야 씨발. 뭐 하자는 거야? 일단 멜리사 던질게요.
칠흑이여, 이 검으로 베어버리겠다.
춤추어라! 지금이야말로 빛을.
명치, 명치, 명치 치고 멜리사 진화해놓고
승부를 내겠습니다.
검은 칼날이여, 너의 힘을 보여라.
다음 턴에 포격 지원에다가 새창소화든 뭘 해서 가야 될 것 같네요. 루미너스 기사단은 왜 넣었지?
백전 백승!
가웨인
각오는 되셨습니까?
거기다 진화까지 한다고?
길을 열어라 갈라틴!
이거 잡으려고?
하찮군.
3뎀, 5뎀. 이거 내면 4뎀이거든요? 4뎀. 진화시키면 3 4 4 3 5 8데미지. 8데미지, 10데미지. 이겼네?
죽기 싫으면 비켜!
이겼죠?
각오는 되셨습니까? 루미너스 기사단 이 검으로 지금이야말로 빛을.
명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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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절단 어떠냐 나의 괴력이!
훌륭하십니다.
이겼죠? 패 알베르가 없잖아. 그러면 져야지. 어? 가웨인을 한 장 더 넣는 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당연한 결과입니다.
가웨인을 두 장 정도는 넣어야 얘가 좀 괜찮게 돌아갈 것 같은 덱인데, 일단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상대가 로얄이었으니까. 로얄을 상대로는 이게 질 수도 있고 이길 수 있는 그 쓰레기 덱이라 로얄이.
어쩔 수 없습니다. 한 판만 더 해볼게요. 그러니까 드래곤 만나서 이기면은 그게 탁 인증하기 좋은데. 네메시스 얘도 그렇게 어려운 친구는 아닌 걸로 알거든요.
각오하십시오.
시동, 전개, 발동.
멜리사 빼고 화전술은 들고 갈게요. 일단은 턴 종료. 가웨인 이번에도 들고 가는데 셰버에 진짜 근데 이번에 너무 망게임이 돼가고 있어서
태양의 빛을 믿으세요.
접을까 말까 진짜 몹시 고민 중입니다. 지금 너무 답 없는 것 같아요. 얘네들이 패치하는 꼬라지가. 패치하는 꼬라지를 보면 볼수록 정신 나가서
내게 걸맞는 전장이.
창이여, 빛나라.
4턴에 우리엘 나가고 5턴에 그냥 포격지원 깡으로 냅시다. 상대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도 가능하면은 깡으로 냅시다. 영치실거든요.
이럴 수가!
바꿔치기 맞은 건 좀 아쉽네요. 오코 이렇게 내고
성월 창이여, 빛나라.
오코 포격기전 내고 한 대 맞죠 뭐. 역에 세버가 체력이 30만 됐어도 이것보단 나았을 거예요. 진짜 체력이 30이 됐으면은 OTK도 그렇게 크게 안 나왔을 때고
마법의 재능은 없지만
훨씬 게임이 나았을 것 같은데
간다.
뭐 안되는 걸 어떻게 하겠나요?
이 녀석을 쓰면 싸울 수 있어.
아마 하나 잡고 명치 칠 거예요.
본디 있어야 할 곳.
그러면 전 진화해서 이것만 잡고 그 다음에 포격지원 낼게요. 포격지원 내고 진화해서
승부를 내겠습니다.
잡을게요.
태양의 빛으로 창이여, 빛나라.
부러져 버렸어.
포격지원 나온 이상 멜리사 같은 거 내고 뭐 루미너스 기사, 루미너스 마법사 내고 하면은 좋게 흘러가거든요.
하늘도 자유롭게 날 수 있어.
자, 일단 비다티 한 장.
떠올랐어.
이러면은 다음 턴에는 루미너스로 갑시다.
지금부터다.
명치 맞고 왜 얘를 정리했을까요? 왜 얘를 진화했지? 명치를 그렇게 때려놔야 되나? 루미너스?
둘이라면 분명.
얘게 둘이 맞는 게 제일 좋아요.
희망의 검을 준비, 높이 들어라. 준비, 발사!
뭐 이렇게 해도 괜찮죠?
각오는 되셨습니까?
저것도 괜찮고요. 이거 잡고 얘는 한 마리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잡아주는 게 좋아요.
희망의 힘을 지금이야말로 빛을.
솔직히 이렇게 두 마리 잡고 그 다음에 얘로 정리하는 게 제일 좋았는데 살짝 아쉽긴 하네요. 다 어차피 얘는 죽을 거예요.
어떠냐, 이 무기가.
그건 확실한데 필드가 아예 다 정리되냐 안되냐 그 차이겠죠. 바꿔치기 저거 나와서 잡고
다음엔 지지 않아.
명치 때리겠고 생명 양상까지. 이러면은 알베르 나가고요.
외신 기사단 전투 준비.
준비, 발사!
공명풍잖아.
이걸로 잡고 명치 치죠.
벼락이요.
다음 턴에 가웨인 나가서 진화하고 명치 치던가 하고요. 어차피 알베르도 자를 거거든요. 이제 포격 지원이 진짜 5코가 아니라 한 3코 정도만 됐어도
외로움은 어떻게 사라지는 거야?
진짜 훨씬 몇백 배는 나왔을 텐데
적은 저기에 있어. 적은 저기에 있어.
자, 너무 아깝네요. 슬픕니다. 자, 5코만 됐으면. 뭐 한 장 더 있어? 없잖아. 왜 저렇게 하지? 칼날 도치에 가웨인 내고요.
백전 백승.
진화해서
끝내겠습니다.
길을 열어라. 저리 비켜라.
이거 잡고
벼락이요.
외로워.
잡고 때리고. 굳이 정리할 이유 없죠. 상대가 알아서 정리할 건데 먼저 정리해줄 이유는 없고요. 다음 턴에 어차피 다른 거 차근차근 쓸 수 있으니까. 상대 6코스트. 얘가 자기 턴에 파괴되면 아마 네, 아티팩트 한 장 들고 오는 거거든요. 근데 상대 패 3장. 여기서 진포 써도 한 마리 남을 거예요. 웬만한 경우라면요.
한 마리는 남을 테니까 한 마리만 더 남으면은 제가 더 괜찮아요.
태양이 진다.
여기서 비다티 나온다 치자. 고대아티 이러면은 칼날 도치 잡고, 다음 뭐가 나올까요? 스피넷만 안 나오면 돼요. 스피넷만 안 나오면. 혹드각시? 어? 혹드각시가 두 장이야?
물러날 때인가?
아, 맨 처음에 한번 썼었지? 그러면은 명치에다가 8딜 꼬라박죠?
내게 걸맞는 전장이.
준비, 발사!
7딜인가?
칠흑이여, 춤추어라.
이러면? 6딜? 8딜? 7딜, 8딜?
준비, 발사!
5딜.
후끈 달아올랐는걸?
이러면은 어떻게 하겠어요? 상대가 할 거 없거든요? 아까 필드를 안 깔았다.
이거 대행진에 잘 왔다.
그리고 대행마가 안 나왔다.
모두 불태웠어.
그러는 시점에서 이미 상대는 진 거예요. 대행마가 안 났다는 게 이겼죠?
패배를 인정하지.
자, 무난한 2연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